안녕하세요. 마술사 병구엔.
สวัสดีค่ะ 마술사 핑키입니다.
유월 이십팔 성수아트홀에서 마술원정대라는 공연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
이십구.
자, 이 공연은요, 피즘 마술올림픽에 나가는 마술사들의 공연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 마술사들이 피즘에 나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. 수년간 준비를 했으니까요. 우선 출전하시는 모든 마술사분들에게 축하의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이 멋진 공연을 기획해 주신 우리 알렉산더, 우리 패밀리 대표님들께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자, 이 공연이 많이 홍보가 돼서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공연은 일반 공연이 아닌 굉장히 특별한 마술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나오는 마술사들이 다들 경력이 뛰어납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시면요, 또 수익금 또한 전액 마술사들에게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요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그리고 마술 원정대 많이 보러 와주세요. อย่าลืมมาเที่ยวชมการแสดงกันเยอะๆนะคะ 화이팅!
파이팅!